안녕하세요. 7월 24일 금요일 하나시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장마가 계속되면서 다음 주까지 계속 비 예보가 있는데요. 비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세계적인 기상이변으로 인한 피해가 많은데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자연의 현상 속에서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숨결을 느낄 수 있게 되길 바라며 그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생명의 감사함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0장 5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정구민 김단비 성도님께서 말씀 읽어 주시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앗수르 사람이여 그는 나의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나의 분한이라. 내가 그를 보내어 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하여 나의 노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가로상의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늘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오직 그 마음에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여 이르기를 나의 방백들은 다 왕이 아니냐. 갈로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내 손이 이미 신상을 섬기는 나라에 미쳤나니 그 조각한 신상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보다 우승하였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 신상에게 행함같이 예루살렘과 그 신상에게 행치 못하겠느냐 하도다. 이러므로 주 내가 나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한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리라.
그의 말에 나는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 일을 행하였나니 나는 총명한 자라. 열국의 경계를 옮겼고 그 재물을 약탈하였으며 또 용감한 자같이 위에 거한 자를 낮추었으며 나의 손으로 열국의 재물을 얻은 것은 새의 보금자리를 얻음 같고 온 세계를 얻은 것은 내어버린 알을 주움 같았으나 날개를 치거나 입을 벌리거나 지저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하는도다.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일반이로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찐 자로 파리하게 하시며 그 영화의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히 타게 하실 것이라. 이스라엘의 빛은 불이요 그 거룩한 자는 불꽃이라. 하루 사이에 그의 형국과 질려가 소멸되며 그 산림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되리니 병인이 점점 쇠약하여 감 같을 것이라. 그 산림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아이라도 능히 계산할 수 있으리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저도 역사를 그다지 좋아하는 분야가 아니고 잘 모르지만 성경에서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로서 약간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나라는 기원전 25세기에서 기원전 612년 사이에 중동 지방에 존재했던 민족 혹은 그들이 세운 나라로서 현재 중동의 아시리아인들로 남아 있습니다. 주전 8세기에 황금시대를 이루었지만 612년 신바벨론에 의해 수도 니느웨가 함락하면서 멸망당하게 되는데요. 앗수르는 성경 곳곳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민족은 민족 의식이 매우 강해서 피지배민에 대한 어떤 정책이 매우 잔혹했는데요. 악랄한 이들의 행적을 스스로 자랑스럽게 기록해 두었는데 그 내용이 매우 잔혹합니다. 그런데 앗수르에 대한 오늘의 예언을 이사야가 기록해 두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이스라엘을 심판하기 위한 진노의 막대기로 분노의 몽둥이로 사용하려 했는데 앗수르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는 것으로 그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유일한 관심은 정복 전쟁이었는데요. 힘을 통해 자신의 나라와 민족이 이 세상에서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려 했습니다. 실제로 당시 앗수르의 세력은 어마무시했는데요. 수많은 나라가 항복을 했고 또 저항한 나라들은 참혹하게 보복을 당했습니다. 갈로, 갈그미스, 하맛, 아르밧, 사마리아, 다메섹 등 9절에 나오는 지명들이 다 앗수르에 의해 완전히 멸망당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15절부터 앗수르를 심판하는 예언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막대기와 몽둥이에 불과한 앗수르가 하나님을 좌지우지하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인가를 말씀하시며 자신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찮은가를 깨닫지 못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 인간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큰 그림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당장 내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이 너무 크게 느껴져서 어떤 우리의 시간과 공간의 한계 속에 우리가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확실하게 공의와 자비로 이 세상을 운영하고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돈이 지배하는 것 같고 힘과 권력이 지배하는 것 같고 그들은 자신의 권세를 자랑하며 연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마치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세계처럼 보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이처럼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움직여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러한 대적들을, 교만한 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은 억압과 지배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돌봄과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어떤 함께 살아가야 하는 은혜를 누리도록 해야 하는데, 인간들의 역사는 이처럼 끊임없이 지배하고 전쟁하며 파괴하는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수많은 국가들이 등장했다 사라졌는데요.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며 남유다가 해야 하는 태도는 북이스라엘이 마땅히 심판받을 만한 행동을 했다고 손가락질하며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모습을 통해 남유다 자신을 돌아보아야 했습니다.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죠. 사마리아의 멸망이 우상숭배에 의한 것임을 깨달아야 했고, 비록 우리에겐 예루살렘 성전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선지자들의 예언을 귀담아 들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눈이 멀고 귀가 멀었던 남유다 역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했죠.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이라고 생각지 못했던 것입니다. 때로 이해할 수 없는 눈앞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그 너머에서 일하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내 눈에 보여지는 것 말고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데요. 우리의 역사를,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영의 눈을 새롭게 뜨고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오늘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다시금 생각해 봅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거대한 앗수르 제국이 자신들의 힘을 믿고 무자비한 칼을 휘둘렀지만 그 역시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죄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내 눈앞에 힘있고 권세 있는 것들 앞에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주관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